안녕하십니까. 정통 FX마진스쿨 23번째 시간입니다. 어제 박스장에 이어 박스장은 정말 FX 트레이더들에게는 좋은 어장입니다. 정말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러한 기회장입니다. 자, 박스장에 이어 추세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FX 시장에서는 박스장과 추세장이 이어지는 그러한 시장인데, 박스장 아니면 추세장입니다. 그래서 모든 구간이, FX 시장에서는 모든 구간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장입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산 주식이 올라야만, 오르는 기간, 호경기야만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가 있는데, FX 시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연중 사시사철, 호경기든 불경기든, 낮이든 밤이든 어떠한 시기에도 불구하고 전쟁이든 아니면 평화의 시대든 흉년이든 풍년이든 전혀 가리지 않은 전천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시장입니다. 그러나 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고 그냥 감정에 따라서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그러한 소문만 듣고 거래하다는 금방 여러분의 귀중한 재산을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교육이 중요합니다. 적어도 제가 여기서 강의하는 이 내용만큼이라도 기본적으로 알고 거래에 임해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추세 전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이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1점에서 고점을 생성을 하고 2점으로 내려왔고, 여기 자, 1점에서 2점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을 바로 그어 놓을 수도 있어요. 그어 놓으면은 이런 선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뭐 너무 이르다고 생각을 하고 좀 기다렸습니다. 여기까지 기다렸는데 여기 3점이 딱 왔어요. 보니까 1과 2를 연결하는 이 선상에서 다 저항을 받고 내려갔어요. 다 내려갔죠. 참 희한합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 하면은 전 세계 모든 FX 트레이더들이 저랑 비슷한 이런 선을 그어놓고 거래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 점에서는 약간 부족해졌고 9에서는 뚫었습니다. 이걸 뚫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거래를 했어야 했나? 물론 이 선은 채널선이라고, 이 선과 평행되게 이렇게 그어놓으면은 이 선도 참 희한하게 일종의 지지선 역할을 하죠. 여기에 닿고 올라가고, 여기에 닿고 올라가고. 자, 여기는 약간 부족한데 일단 닿았다가 거의 닿았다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채널 구간, 이런 하락 추세에서 어떻게 거래를 했어야 되나? 자, 1과 2에서 거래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런 그 음봉이 나오고, 이 양봉에 이어서 음봉이, 강력한 음봉이 나오고, 이거는 뭐죠? 이거는 도찌, 일종의 도찌죠. 도찌가 나온다는 것은 상승 추세에서 끝에 도찌가 나온다는 것은 하락 추세를 예고합니다. 자, 이런 사인을 통해서 여기서 곧바로 매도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매도는 셀입니다. 매도로 들어가서 이만큼 이익을, 엄청난 이익이죠. 자, 여기서 1.132, 1.13, 1.13, 135 정도 되겠네요. 자, 여기는 얼마죠? 1.103, 103, 132, 103. 그렇게 큰 이익은 아니네요. 약 한 100pip 정도 이익인데, 아무튼 여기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상당히 이 사인만 믿고 상승 추세 끝에 도찌가 나왔기 때문에 하락하리라, 이런 생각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 물론 들어갔더라면 스톱을 이 정도 잡고 손실을 보더라도 작은 손실, 여기서는 한 20, 30pip 손실을 보고 나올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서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좋았겠죠. 그렇지만 안전한 진입은 어디냐? 안전한 진입은 다시 3점에 올라갔을 때, 이렇게 해서 이미 하락 추세선이 그어져 있는데, 자, 다음에 또 이걸 뚫지 못해요. 그러면 여기서는 적어도 여러분이 셀로 들어가야 됩니다. 셀. 이 선이 아마 100 이동평균선 같은데, 자, 이동평균선도 못 깨고 지지선, 저항선도 못 깹니다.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제2계약, 여기서 제3계약, 제4계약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최소한 한 계약 정도는 여기서 들어가서 이 정도 이익은 챙겼어야 된다. 물론 여기서는 이렇게 가다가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청산을 하고 다시 올라가서 여기서 거래 다시 매도 치는 거. 자, S1, 뭐 S2 이 두 계약 정도 들어갔고, 여기서 청산하고 여기서 또 S3, 제3계약을 들어가고, 자, 여기서는 정말 좋은 기회죠. 여기서는 S4, sell 4계약, S5. 뭐 확신을 할 때는 여러분이 한 계약뿐만 아니고 두 계약, 세 계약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굉장한 이익을 봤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죠. 9번. 자, 9번에서도 여러분들은 대부분 매도로 이 저항선을 못 깰 거라 생각해서 매도로 들어갔는데, 여기서는 줄기차게 올라갔어요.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래서 매도로 들어가려면은 약 20pip 밑에, 우리 박스권에서 이야기한 적이 약 20pip 밑에, 저항선 20pip 밑에 정도에서 들어가라 했는데 여기서 그런 기회가 없죠. 계속 올라가 버리니까. 자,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하면은 돌파하고 나서 다시 돌아오죠. 이걸 풀백이라고 그러는데 이 정도 올라가면 사람들이 청산을 원합니다. 이 정도 이익을 받기 때문에, 아, 돌파했구나, 돌파했구나 해서 모두가 다 매수로, 이제는 매도가 아니고 이 저항선이 깨졌기 때문에 매수로 대응을 합니다. 그러나 이 정도 한 3, 40pip 올라가면은 다들 무서워서 청산을 해버립니다. 이 정도 이익 보고 그냥 나가자. 그래서 풀백이 생기고 다시 올라갑니다. 이 정도 선이면은 약 50pip, 자, 50pip 저항선이 깨지고 약 50pip 정도 올라갔을 때 여기서 매수로 진입하는 게 정석입니다. 이 정도에서 진입을 해서 이익을 취해야죠. 자, 그래서 이런 그 추세선의 접점 3이나 4나 8이나 9나 접점 돌파, 이게 9번이 돌파를 했죠. 물론 여기서 매도를 친 사람은 약간의 손실을 봤을 거예요. 그러나 다시 매수로 대응함으로 인해서 이 손실을 복구하고도 남겠죠. 좋은 기회입니다. 좋은 진입 기회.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 놓치면 절대 안 됩니다. 정말 좋은 찬스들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보죠. 다시 한번 보면은, 자, 이 점이 생겨나서, 물론 이 점하고 이 점을 연결을 해서, 이 점을 연결해서 이 선이 그어졌죠. 자, 이 선이 그어졌. 그래서 여기 이 점에서는 굉장히 좋은 매도 찬스입니다. 여기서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매도로. 자, 여기서도 매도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대로 관통해 버리죠. 그래서 여기서는 매수로 돌파했기 때문에 매수, buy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자, 문제는 이 가운데 선입니다. 자, 이렇게 큰 저항선이 있는데 이렇게 하다가 큰 저항선을 접근 못하고 여기서 빌빌거립니다. 다시 내려갔어요. 그래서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해서 새로운 하락 추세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자, 새로운 하락 추세선, 그물 하나가 또 만들어졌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못 들어가지만은 이쯤에서는 들어갈 수 있죠. 여기를 이 두 점을 연결해서 하락 추세선을 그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두 계약쯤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하락했고 이익을 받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서 다시 또 매도로 해서 이런 이익을 보고 다시 이 점에 왔을 때는 어떻게 해요? 이 점에 또 매도로 찾아요. FX 거래 정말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선만 그어놓으면은, 이 선을 믿으면은 여기서 기회가 있습니다. 정말 좋은 월척을 하죠. 월척을 하고, 자, 돌파. 여기서는 돌파를 했죠. 이 선을 돌파, 이 작은 minor trend line을 돌파했기 때문에 약 한 40, 50pip의 이쯤에서 들어간다면은 이 정도 이익을 취할 수가 있죠. 또 여기서 큰 추세선, 큰 하락 추세선 만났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매도로 대응을 해야죠. 자, 올라갑니다. 여기서는 매수로 대응을 하죠. 이런 식으로 추세선에서는 이 추세가 있는 추세장에서는 추세선만 잘 그어놓으면, 박스장에서는 박스의 지지선 저항선만 잘 그어놓으면 얼마든지 여러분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정말 쉽죠. 자, 다음 문제. 추세선 1, 2, 3에서 각각 진입 시점을 표시하라. 자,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추세선이 그어졌습니다. 자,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하면 이 추세선이 그어지죠. 자, 이 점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이 점에서는 매수 진입을 했죠. 매수 진입. 이 점에서 매수 진입. 자, 이 점에서도 여러분 매수 진입을 할 수 있는데 손실을 받겠죠. 이게 돌파를 당했어요. 하향 돌파. 하향 돌파를 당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전저점이 만들어지고 전저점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 전에 만들어졌던 이 지지선이 이제 저항선으로 바뀌어서 여기서 돌파를 못하죠. 자, 전에 지지선, 여기서 여기까지 지지선입니다. 지지선이 이제는 무슨 역할을 한다? 저항선 역할을 한다. 여기서부터. 자, 여기 저항을 받고 내려갔고, 여기 저항을 받고 내려갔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전저점이 만들어졌는데, 여기서 이렇게 연결한 선, 이게 2선, 2추세선입니다. 자, 이게 1추세선이고, 이게 2추세선이고, 이 추세선도 또 여기서 물론 매수로 진입할 수 있고, 여기서 매수로 진입, 이게 또 깨졌죠. 깨져서 여기 이 선하고 이 선을 연결한 제3의 추세선, 이게 제3의 상승 추세선입니다. 자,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해서 또 선을 긋습니다. 여러분들의 할 일은, 트레이더로서 할 일은 선 긋는 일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이 점에 도착해서, 이 점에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죠? 이 점에서 무조건 매수로 대응을 해야죠. 매수, buy. 큰 돈을 벌 수 있죠. 자, 그랬는데 다시 내려왔어요. 정확히 보세요. 이 점에서 멈췄잖아요. 이걸 못 뚫었잖아요. 이 지지선을 못 뚫고 다시 또 올라갑니다. 이 점에서는 어떻게 해야죠? 또 buy죠. 자, 이 점에서는 여러분 어떻게 해요? 이 추세선에 3추세선에 걸렸잖아요. 자, 이렇게 추세장일 때는 거래 기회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답을 한번 보죠. 이 연구 문제 답. 이게 답입니다. 실패한 추세선 진입.
여기서 들어갔더라면 실패했죠. 이 추세선이 깨졌기 때문에. 자, 여기서 또 들어갔더라면 실패했습니다. 깨졌기 때문에. 이게 실패한 추세선이지. 이 두 개는 실패했지만은 이 추세선을 그어서 성공한 추세선이면 이거 성공했죠. 이와 이걸 연결한 이 추세선상에서 이때 buy 성공했죠. 그 다음에 이 추세선, 요것과 요것을 연결해 놨더니 여기서 고기가 물렸어요. 3번에. 4번은 물론 실패를 했고. 다 그래서 돌파를 해가지고 풀백이 났죠. 풀백이 나고 다시 올라갔는데, 이거 풀백이라고 보기 힘들군요. 하락 추세가 아니니까. 아무튼 이 5점, 2점에서 2점과 2점을 연결한 추세선 연속선상의 2점에서 여러분들 buy로 대성공을 했습니다. 대성공. 자, 6에서 어땠어요? 대성공을 했죠. 7에서 또 대성공을 했죠. 자, 추세선을 그어놓고 거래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실패한 거래도 있지만은 어때요? 성공한 거래가 훨씬 많죠. 2, 3, 2는 이쪽에 1, 1, 3, 5, 6, 7. 대부분 성공했잖아요. 성공하고 많은 이익을 취했고, 그렇기 때문에 추세선, 추세장, 추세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 풍요의 장입니다. 여러분 FX 거래는 꼭 여러분들의 작전대로 여러분들의 예측대로 되는 게 아니지만은 실제로 통계학상 이런 때까지 기다릴 수 있다면, 여기서 함부로 들어가지 않고, 이런 선상에서 함부로 들어가지 않고 여러분 내가 강의한 이런 저점에서만 들어간다면 정말 큰 큰 성공을 거둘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